네, 가슴 반달곰님.
한번 보여주세요. 네.
반에서 상추 농부를 맡게 된 고2 몬베베입니다. 네, 아버지가 사오신 고가의 난을 반나절도 안 되어 말려 죽인 이력이 있어서 상추를 맡게 된 게 걱정이지만 그 전에 고민이 하나 있어요.
아, 난 잘 크는데.
바로 상추 이름을 못 정했다는 겁니다.
네.
센스 넘치는 민혁 호스트님, 저희 반 애완 상추 이름을 지어주시면 고기랑 같이 입에 들어가, 아, 벌써 고기랑 같이 입에 들어가는 날까지 입이 마르게 불러줄 자신이 있습니다.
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호스트님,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한번 뭐 형원 씨도 하나 할까요? 저는 이제 깻잎.
깻잎.
깻잎이요.
이름을 깻잎으로.
예.
상추인데
네. 아니면 배추.
상추인데 배추 깻잎.
예. 약간 한번 뛰어넘는 거지. 형원, 너는?
저는 방울토마토.
방토?
방토로 가겠습니다.
나쁘지 않네.
방토 자라는 것도 보셨어요?
아, 당연하지.
되게 쑥쑥 자라잖아요.
예.
그런 마음을 가져.
뭐 이런 거 키운 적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없죠.
그죠?
키운 적 있어요?
뭘요?
요즘에는 반에서 상추도 이게 역할이 있구나. 상추 농부.
이게 내가 봤을 때, 아, 저 키운 거 하나 있다.
뭐 있어요?
초파리 키우기.
아, 초파리.
그거 안 했어?
초파리는 너무 많이 키웠죠.
아니, 진짜 실제로.
실제로 초파리 키운다고요? 이분 방송을 막 하시네.
진짜요. 초등학교 때 과학 시간, 그 숙제에 그 병에다, 각자 유리 병에다, 유리 투명한 병에 그 과일이나 이런 먹다 남은 거를 담아오라 그랬어. 그래서 진짜로, 맞아. 사과 조각, 맞아요. 그래서 저는 바나나 껍질로 했어요. 그래 하면은, 근데 그 교실 뒤에 이렇게 놔요. 몇 개를 이렇게 진열해 놔요. 그러면 그 안에서 초파리가 알아서 와서 알을 낳아. 그러면 그게 그 투명 안에서 알부터 초파리가 되는 게 다 보여. 진짜, 진짠데? 안 했어?
전 문과였어가지고.
아, 초등학교라니까.
아, 초등학교 때? <laughs> 죄송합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아, 저는 그런 기억은 없는데 약간 얼핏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막 그런 거 했던 것 같아요.
어.